정도 될 것 같은데? 칠면조 가슴살은 맛있나? 닭가슴살은 들어봤어도. 일단 여기다가 삼 번 꽂아요. 그리고 아직 하기 전에 또 옵셔널 재료 또 얻으러 가야 됩니다. 여기는 레드 와인을 얻어줍시다. 네, 다음은 마지막 돼지죠? 그리고 얘한테 요리를 맡겨요. 그렇게 네 번째 저녁. 근데 얘는 주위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뭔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주 맛있게 먹습니다. 얜 먹는 게 짱이라서 그래요. 네. 삼 등급짜리 요리. 자, 이렇게 다시 어두워졌어요. 여기 있는 삼 번짜리 들고 갑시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가 아니었네. 이거 놓고 여기가 오 번이었나? 모르겠으니까 그냥 해볼게요. 여기서 문양 나오니까 아까 못 본 거 상관없어. 어, 일 층. 미스터 보어가 분명 여기 오른쪽에 살았어요. 네, 미스터 보어의 방. 뭐라고 하는지 봅시다. 어, 나에게 샌드위치를 줘. 네, 그렇습니다. 샌드위치. 어, 뭐야 이거. 예. 아편? 아니, 이 사람이? 디얼, 뭐라는지 모르겠어. 미스터 엠 뭐 어쩌고저쩌고. 너무 날림 글씨로 썼잖아. 필기체 싫다. 진심 필기체 싫어지는 만화예요, 이거? 어, 캔들 얻어지네? 예상 못함. 샌드위치 먹어! 어, 양상추. 어, 안 닫아지는데? 또 뭔가 넣어야 될 게 있는 건가? 어디 보자. 야, 성냥 주우라고, 성냥. <laughs> 성냥 주우라니까 자꾸 저러고 있어. 어, 여긴 뭐냐? 응?
멧돼지의, 어, 큰 일을 본 증거예요. 이거 먹어. 복수다. 먹어. 드디어! 겁나 맛있게 먹네. 어, 얘 어디 갔어? 네, 화장지 들고요. 아까 <laughs> 이거 화장실에서 계속 살라 그래 그냥. 어, 이것도 맨 위로 올려보내자. 완성! 아편 파이프! 세상에. 어, 너 나오고 싶지? 화장지 가져. 이러면 듣기 싫다. 얜 또 어차피 밥 달라고 할 거니까 여기서 또 밥을 줘요. 이거나 먹어. 먹어! 자꾸 싸고 먹고만 반복하고 있네. 묘하게도. 근데 저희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얘가 그, 뭐였지? 토마토를 내놓을 때까지 할 수밖에 없어요. 얘 뱃속에 토마토가 있어, 세상에. 들고, 먹어! Finally! 아, 근데 왜 쟤 독약 먹이는 것 같지, 내가? 가져! 어, 얘 아직도 멀쩡해? 와! 네, 토마토 얻었습니다. 피똥 쌌네, <laughs> 세상에. 왠지 미안해졌는데? 어, 이거 뭐야? 아니네? 빨간색. 딴딴딴, 딴딴, 딴, 딴딴딴, 딴딴딴, 딴, 딴딴, 딴딴딴. 됐다. 뭐 주는 거, 있... 그렇다고 원숭이 목을 딸 필요는 없을 텐데. 어, 열쇠, 열쇠. 아, 여기 있다. 뭐야, 이건 또. 불, 오른쪽 정렬. 하라네요.
됐다. 망치. 네, 해머를 얻었어요. 어, 이게 더 효과 있을 것 같은데? 아, 저걸 부시면 되려나? 어, 진짜네. 어, 저거 너무 무겁나봐. 내리자. 내려! 내리라고! 더 이상 안 내려가는데? 일단 너 아편 파이프 피워볼래? 어, 불이 없, 아, 불 여기 있지? 아, 성냥이 있는데 <laughs> 나 왜 캔들로 갖다 불 붙일라 그러지? 야, 피워봐. 한 피워봐. 신명나게 피워보라고. 아, 이거 설마 얘 때문에 아닌데? 근데 아까부터 점점 허해지는 것 같지 않아요? 어라? 응? 뭔데? 미스터 크로우인가? 아, 아닌데? 아, 저기 까마귀. 까마귀 찾기 게임인가? 어, 잠깐만. 미스터 크로우다. 칼, You know what to do. 네가 뭘 해야 될지 알 거야. 어, 나, 아, 얘 이거 먹여야겠네. 얘 화장실 보내고 저거 내려야 되나봐. 아편 피울 때 그냥 하면 안 됐나? 짚고, 먹어. 그러고 나서 이 틈이다. 도끼를 올려주겠어. 핫, 올라가. 올라가. <laughs> 올라가. 올라가. 그리고 얘한테 화장지 줍시다. 너의 때가 되었다. 사망할 때다. 아, 잔인해. 네, 보어립스. 갈비살이야? 아니, 그건 아니고, 뭐였지, 저거? 엘에이 갈비인가?
요리해. 요리해봤자 먹을 사람은 없겠지만 요리해줘. 내가 먹게. 승리 자축으로. The five dinner. 아, you should bring the, this last dinner, 미스터 아울. 미스터 아울한테 갖다 주래요. 이걸 또. 왜 미스터 아울까지 사냥하게? 어, 일단 저는 요리를 갖다 주러 갈 겁니다. 왜냐고요? 어떻게든 되겠지 뭐. 일단 갑시다. 고기 갖다 주러 갑시다. 이 층. 문 열고 들어가서 들어가! 미스터 아울을 만나시겠습니까? 네, 제가 요리한 거 한번 드셔보실라우?
There we are. The last dinner.
드디어 마지막 디너군.
Thank you for all the memories.
어, 기억들, 모든 기억들을 고마워.
The lake will be grateful.
어, 호수가 더 완벽해졌어.
Take a look at the black cubes, would you?
Take a lot of black, 아, black cube! Black cube를 취했다. 취했, Black cube를 가져가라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Black cube. 아! Black cube를 클릭해보라고? 헐. 그렇게 다들 기억이 되었습니다. 근데 얘는 왜 사람 같냐? 미스터 디어?
The memories are not only the key to the past, but
어... 뭐라는지 모르겠어.
also to the future.
미래?
Have a look.
한번 보렴. White cube다. 애들이 지금 호수 밑에 있는 숲에서 방황하고 있어요. 근데 얘는 아무리 봐도 사람인데? 여기 올라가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저번에 봤던 그분입니다. 이름 까먹었어요, 솔직히. <laughs> 어, 근데 걔 엄청 천구백 몇 년에 출발했는데 왜 지금 천팔백 몇 년에 도착하는 거야? To be continue. Thank you for playing Rusty Lake Hotel. 네, 지금 이거 있죠? 뉴스레터를 확인해보세요. 당신은 다, 모든 스타를 모았습니까? Secret code를 확인해보세요.
네? 네? 야! 야, 내 거 다 어디 갔어?
Good afternoon. Let me introduce myself.
열쇠 안 열었는데?
My name is Mister Owl. I am the owner.
아. 네, 그러면 이제 모든 것을 완료했죠? 여기 뒤에서 이 번 가져가고 얘한테 말을 걸어봅시다. 은희는 아, 또 디너를 만들어야 돼. 일단 이거 꽂아놓고 올게요. 그럼 문이 열리겠지? 여기 레시피 Secret Rusty Lake Special Rusty Lake Cigar. 네, Rusty Lake cigar를 얻었어요. 그리고 이제 요리를 맡깁시다. 이렇게 맛있게 만들고 나면은 미스터 아울에게 마지막 저녁 식사를 갖다 주래요. 네, 그렇게 아침이 되고, 아니 저녁이 되고, 이제 미스터 아울에게 맛있는 저녁 식사를 대접하러 가야 됩니다. 올라가자. 그리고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 말하면 여기 손에 시가 들고 있죠?
There we are. The last dinner.
드디어 마지막 디너로군.
Thank you for all the memories.
모든 기억들을, 이거 모든 기억들을 감사해.
And Harvey,
그리고 하비. 제가 그 하비라는 걸 알 수 있죠, 제 이름이?
I'm really glad you brought the cigars.
나는 정말 뭐 어쩌고저쩌고 시가를 갖다 줘서 고맙다는 건가?
The lake will be grateful.
The lake will be grateful. 어, 강, 이거 러스티 레이크 강이 기뻐할 거래요.
Take a look at the black cubes, would you?
아, 더 도와줬다는 건가 아니면? Take a look at the black cube. 네. 다 얻었냐고 secret code를 얻고. Secret code는 일팔구사입니다. 네, 일팔구사. 이게 다음 시리즈 쓰이지만 저는 이미 깼기 때문에 별 상관이 없어요. 일단 꺼요.